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교회 성경 절기를 따르면 예수님 3년간의 공생애 마지막 한 주간이 이제 오늘부터 내일 모레 일주일간 계속 되어지죠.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환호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간 예루살렘에 머무시면서 많은 말씀을 하시고 또 이제 목요일 밤에 잡히시고 금요일 낮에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하는 일정의 예수님의 마지막 시간들이 일주일간 착착 진행이 되어집니다. 이제 내일부터 저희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게 될 터인데 여러분 좀 일찍 일찍 주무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 거리가 있어서 오시지 못하는 분들은 주보에 제가 좀 일주일간 기도하는 성경 본문 제목 찬송을 좀 기록해 드렸습니다. 그건 성경에 있는 순서를 따라 기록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좀 참고하셔서 좀 댁에서라도 그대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마태복음 26장 17절 말씀 보시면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무교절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무교절이라는 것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의 유래는 출애굽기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급하게 400여 년의 노예 생활을 마무리하고 출애굽할 때, 그때 시간이 아주 갑작스럽게 빨리 출애굽하기 때문에 누룩을 넣어서 부풀려서 떡을 만들 만한 그러한 상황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급히 만들어 먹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무교병을 먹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무교절이다라고 말씀을 하죠. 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유월절 음식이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유월절 음식이 바로 무교병, 딱딱한 이 떡을 먹고 쓴 나물을 먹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무교절과 유월절은 좀 다른 단어지만 의미는 같은 겁니다. 유월절은 뛰어넘었다는 거죠. 그래 출애굽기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다 뛰어넘어가고 뛰어넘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죽지 아니했습니다. 유월절을 영어로 Passover라고 하죠. 뛰어넘었다, 건너갔다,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무교절, 유월절 이 두 단어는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무교절 첫날이다라고 하면은 오늘 우리의 시간표를 따르면은 목요일 그날이 되겠습니다. 그래 목요일 날 예수님께서 저녁에 최후의 만찬을 드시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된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그 마지막 일주일간의 가장 클라이맥스는 금요일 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죽으심입니다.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의 말씀, 최후의 만찬이 아직도 중요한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이기도 합니다. 이 본문을 중심으로 많은 화가들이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을 그린 그림이 아주 많습니다. 좀 오늘은 특별하게 두 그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이 그림은 길을 난다요라는 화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이 화가들은 성경 말씀을 여러 번 읽고 묵상하고 또 뭔가 구상을 하고 영감을 받고 또 몇 년간에 걸쳐서 저런 그림을 그려내죠. 저 그림을 보시면 특징이 예수님이 가운데 계시고 11 제자가 옆으로 쭉 앉아있고 한 사람이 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 등을 보이고 있는 사람이 가롯 유다입니다. 저 의미가 무엇일까요? 지금 예수님과 11사람은 쭉 같은 편에 같은 테이블에 앉아 있어요. 근데 테이블 반대쪽에 한 사람이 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등을 보인다는 것은 대개 배신한다는 그런 또 의미도 있지 않습니까? 이 화가가 가룟 유다가 배신을 했기 때문에 등을 보이면서 따로 떨어져 있다. 이런 것을 저 그림 속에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림을 잘 보시면 예수님의 그 머리 위에 또 11 제자들의 머리 위에 이렇게 노란 빛이 나죠, 그죠? 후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의 머리에는 빛이 후광이 없어요. 새카만 머리만 있습니다. 예수님과 11 제자는 모두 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그들 속에 있습니다. 그들 머리에 장차 주실 금 면류관 같은 영광의 빛이 지금 예수님과 11 제자에게는 빛이 환하게 빛나고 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빛이 없습니다. 가룟 유다는 어둠의 자식입니다. 어둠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저 화가가 그림을 통해서 아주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 이건 너무나 잘 아시는 그림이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그림도 보시면 이제 화가의 어떤 생각, 성경 말씀에 대한 이해가 이 속에 있게 되죠.
예수님을 중심으로 12 제자가 이렇게 3명씩 3명씩 네 그룹으로 이렇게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거는 사복음서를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뒤에 환한 창이 세 개가 있죠. 이것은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 중심으로 12 제자가 쭉 이렇게 옆으로 있는 것은 앞으로 요한계시록에서 이제 새 예루살렘이 새 하늘 새 땅이 만들어지는데 그때 12문이 있음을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차 이 12 제자가 이스라엘의 새 예루살렘의 12문을 상징한다. 그런 의미를 이 그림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해석은 이제 많은 성서학자들 또 많은 그림을 보는 화가들이 깊이 그림을 연구하고 살펴보면서 이 그림을 그린 화가들이 이러한 의도를 가지고 그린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도 그 해석에 동의를 합니다. 어쨌든 지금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지금 쭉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26절에서 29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드시고 있는 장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평상시에도 늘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드셨죠? 밥 드시고 떡 드시고 포도주 드시고 이게 유대인들의 일상 생활이니까 늘 하셨어요. 근데 오늘 특별하게 좀 준비된 그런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드시다가 갑자기 예수님께서 떡을 드시고 그것을 기도를 하시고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받아 먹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잔을 가져서 포도주를 따르시고 이것에 특별하게 기도를 하시고 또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특별하게 떡과 잔을 나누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최후의 만찬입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다시는 이 떡과 포도주를 새 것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먹기까지는 결코 먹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여러분 이렇게 좀 상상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 댁에 돌아가셔서 아들, 딸, 며느리, 손주, 손녀 다 온 가족이 다 모였어요. 근데 할아버지께서 밥을 막 시작할 때 밥솥에 가서 공기에다 밥을 이렇게 조금 조금 뜨더니 쭉 자손들에게 나눠주면서 이것은 내가 너희에게 주는 마지막 밥이다. 받아 먹어라. 이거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해다오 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조금 있다가 물을 한 잔씩 다 따르더니 이것은 너희를 위해 주는 나의 피다. 이 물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해다오 라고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말씀을 하셨다면 아마 자손들이 어리둥절해서 어이구 우리 할아버지 나이 많이 드시더니 조금 좀 생각이 머리가 왔다 갔다 하시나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제자들도 비슷한 상황 속에 있어요. 지금 예수님 아주 정말 심각하게 최후의 만찬을 떡을 나누어 주시고 잔을 나누어 주십니다. 근데 누가복음 22장도 동일한 말씀이에요. 22장을 보시면은 이 최후의 만찬을 먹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런 앞서가는 제자들이 있죠. 이 제자들이 누가 크냐고 서로 심히 다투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죠? 지금 예수님이 이것이 최후의 만찬, 정말 최후의 만찬이에요. 마지막 만찬입니다. 심각하게 발도 씻어주시고 말씀도 이거저거 하시고 최후의 만찬을 다 일일이 나누어 주셨는데 그 최후의 만찬을 받아먹은 제자들이 이것 먹고 하는 일이 뭐라고요? 서로 다퉜대요. 서로 싸웠다는 겁니다. 누가 넘버원이냐? 누가 넘버 투냐? 이걸 가지고 지금 제자들이 다투었다라고 누가복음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 예수님께서 속으로 기가 막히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3년간 소위 제자 훈련을 아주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말씀 들려주셨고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 마지막 날에는 세족식을 해주시고 최후의 만찬을 직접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제자들이 뭐가 뭔지를 모르는 혼미한 상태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들려주신 말씀, 교훈, 이런 발 씻어주신 사랑의 모범, 최후의 만찬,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고 알게 된 게 언제쯤일까요? 그게 언제쯤이죠? 성경을 쭉 보시면 언제쯤이요? 예, 복음서를 넘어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서 비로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오순절 때에 성령이 강력하게 제자들에게 임했을 때 그때 비로소 제자들이 아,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 이거구나, 예수님 그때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신 게 이거구나라는 것을 성령님이 임하실 때 그때 가서 비로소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 읽는다고 다 아는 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머리로 아, 그거 이해한다고 다 아는 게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우리 진짜 믿음 언제 일어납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인쳐 주실 때 진짜 믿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도 예수를 주님이라 고백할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고는 누구도 성경 말씀의 그 깊은 영적 의미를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믿어지지도 않습니다. 머리로 여러분 아는 것과 내 영으로 마음으로 깊이 공감하고 믿어지는 것은 이게 좀 차원이 다른 것이죠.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최후의 만찬을 먹고서도 지금 서로 다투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는 있지 않나요? 우리 가정에, 우리 성도들이 이런 일들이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 제가 가끔 여러분에게 목사가 뭐냐, 목사 할 일이 뭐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목사는 적어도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네 가지 정도는 수시로 질문하고 확인하는 사람이 목사다, 그런 말씀을 제가 몇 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질문할 게 뭐라고요? 구원의 확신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예수님을 정말 구주로 믿으심으로 구원의 확신이 분명하게 있으신가요? 오늘 저녁에 혹시 여러분 주무시다가 이 세상을 떠난다면 여러분의 영혼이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갈 확신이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분명히 있으신가요? 구원의 확신을 여러분 매일매일 생각하시고 점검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기도 응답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했을 때 여러분 정말 기도 응답받은 그런 확신이 있으십니까? 세 번째는 성령 충만하십니까? 이 질문이 또 계속 저나 여러분이 계속 질문하셔야 될 질문이에요. 또 네 번째 질문은 예수님 마지막 세상 떠나시면서 부탁하신 것처럼 세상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라, 제자 삼으라는 말씀처럼 전도 열매가 있느냐? 이것이 우리의 질문이 돼야 되고 우리의 또 답이 돼야 될 줄로 압니다. 한 가지 더 질문을 붙인다면은 정말 우리가 예수님 믿는 믿음 안에서 어제보다 1년 전보다 우리 믿음이, 내 믿음이 조금 더 성장하고 있나 성숙하고 있나 라는 믿음의 성장, 성숙에 대해서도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될 줄로 압니다. 이 몇 가지 질문에 대해서 예라고 아멘이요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은 행복한 분이고 정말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글쎄요 라고 머리를 긁적긁적거리면 여러분 좀 기도를 더 많이 해보셔야 되고 우리 같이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죠. 우리 사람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 매일 반복되는 일 중에 하나는 먹는 일입니다. 아기들은 우유를 먹죠. 어른들은 밥을 먹고 고기를 먹습니다. 우리가 먹는 일이 끝나면 이제 세상 떠나는 거예요. 곡기가 떨어지면은 이제 힘이 없고 세상 떠나는 날이죠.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옛날 조상들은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그런 속담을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에서 말씀하기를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거 다 이방인들이 염려하는 것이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은 너희에게 더해 주신다 라고 믿음으로 살도록 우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많이 매스컴이나 또 현대인들이 생각하는 것은 이제 웰빙 이런 것들이 있어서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을 많이 신경을 쓰죠. 그래서 또 건강식품도 참 많이 있고요. 여러분 드시는 것도 몇 가지 있으실 겁니다. 좋은 음식, 건강 음식 드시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좀 바쁘다고 패스트푸드, 컵라면이나 햄버거 많이 드시면은 우리 몸에 좋을 일은 별로 없죠. 가끔 먹는 거야 괜찮겠지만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집밥입니다. 그죠? 조금 반찬이 부실해도 적어도 집밥이 우리 몸에 좋은 밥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어요. 의사들이 하는 말 중에 당신이 먹은 것이 곧 당신입니다. 체질이라는 것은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은 것이 바로 당신이다. 그런 말을 많이 해요. 맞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우리 건강의 체질이 엄청난 영향을 받아요. 현대인들이 여러 가지 암이나 대장 이런 데 문제 있는 게 뭔가요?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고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으니까 그런 일들이 있다라는 건 뭐 여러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제 그 생물 중에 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벌도 보면 크게 두 종류죠. 하나는 일벌이 있고 하나는 여왕벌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다를까요? 일벌은 얼마 못 삽니다. 여왕벌은 오래 살아요. 덩치도 큽니다. 그 역할이 다르죠. 이 애벌레에서 벌들이 깨어나면 처음 3일은 모든 벌이 소위 로얄 젤리를 먹습니다. 우리 인간으로 말하면 모유를 먹는 거예요. 근데 3일 이후에 로얄 젤리를 계속 먹는 벌은 여왕벌이 돼요. 왕벌이 됩니다. 근데 3일만 딱 먹고 4일부터 그냥 일반 꿀을 먹는 벌은 일벌이 돼요. 죽도록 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단명합니다. 출발은 똑같아요. 여러분, 결정적으로 일벌이 되느냐 여왕벌이 되느냐가 결정적인 뭐라고요? 무엇을 먹느냐예요. 여왕벌은 로얄 젤리를 계속 먹습니다. 왕벌이 돼요. 보통 별은 그냥 보통 꿀 먹어요. 그러니까 그냥 일벌 돼서 일만 하다가 죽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처럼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음식을 다 먹죠. 매일매일 각자 다르지만 똑같은 음식을 먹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냥 계속 세상의 산의 진미를 더 좋은 음식을 먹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돈 벌고 좋은 음식 계속 먹다가 가시는 분도 있어요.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뭐라고요? 너희는 신령한 젖을 먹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라. 오늘 예수님 말씀하기를 너희를 위한 내 몸, 이 떡을 먹고 너희를 흘리는 내 피, 언약의 피를 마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인간은 영, 혼, 육이 있는 존재예요. 우리 몸을 위해서는 분명 우리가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을 위해서는 신령한 젖, 하나님 말씀을 먹을 때 우리 영혼이 살아나게 되고, 오늘 예수님 최후의 만찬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몸과 피를 믿음으로 먹고 마실 때 그때 우리 속사람 영혼이 살아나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딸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또 성만찬을 함께 믿음으로 받을 때 여러분 믿음으로 먹고 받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믿음으로 떡과 잔을 받아 먹고 마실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 속사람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고 부요하게 하시고 또 약한 곳을 치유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마지막 밤에 부탁하신 이 떡을 먹으라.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이 잔을 마셔라. 너희를 위한 내 피다. 언약의 피다. 라는 말씀을 여러분 굳게 믿으시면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육체가 강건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